안녕하세요, 조작가입니다. 최근에 유튜브 알고리즘을 보면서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보다 훨씬 더 다양한 교육 정보가 유튜브에 올라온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또 요새 이제 서점들을 봐도 과거보다 더 많은 교육과 관련된 책들이 출간이 되고, 이제 인스타그램을 봐도 아주 다양한 분들의 다양한 컨텐츠가 업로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들 입장에서 조금 피로감 또 혼란 때문에 아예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어떤 정보나 이야기들마저도 놓치거나 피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문제의식에서 부모님들께 조금 더 양질의 좋은 정보들을 전달드리는데 도움 드릴 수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부모님들께 꼭 이것만큼은 한번 같이 보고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혹은 이것만큼 꼭 공유드리고 싶다, 이런 내용들만 추려서 간략하고 정확하게 좀 내용을 전달해드리는 코너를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일명 인사이트조인데요. 인사이트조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만든 제 인스타그램 닉네임입니다. 이제 남들 다 하는 당연하고 막 뻔한 얘기보다는 조금이라도 유튜브에서 보는 분들께 인사이트와 생각할 거리를 드릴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든 사람이 되자, 이런 다짐 같은 거였는데요. 그래서 이 인사이트조 코너에서는 그 다짐에 걸맞게 앞으로 부모님들께 꼭 인사이트가 담긴 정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뵈려고 합니다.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사이트조 첫 번째 영상의 내용은 공부를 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가 공부를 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흔히 얘기하는 공부머리와 엉덩이 힘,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그게 진짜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되짚어보고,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첫 단추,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되게 재미있는 광고 영상을 하나 봤어요. 아이스 땡땡이라는 패드로 듣는 인강 수업 광고 영상이었는데요. 며칠 만에 사십만 뷰 이상 나온 꽤 화제가 됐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광고 영상에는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이랑 엄마랑 같이 수학 문제를 풀다가 아이가 문제를 틀리니까 죽상을 하면서 엄마 난 공부머리가 없나 봐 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영상에 달린 댓글을 보니까 어 너무 공감돼요. 그런 아이 우리 집에 또 있어요. 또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 어떻게 얘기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같은 여러 가지 부모님들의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도 학생들을 만나보면 어느샌가부터 아이들이 공부머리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저는 아이들 입에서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프고 불편했습니다. 이 아이가 쓰는 공부머리라는 단어의 맥락이 뭐겠어요? 어른들이 뭐라 했든 결국 이 아이 입장에서는 공부에서는 머리, 즉 타고난 재능이 제일 중요한데 그 중요한 재능, 선천적인 재능이 저한테 없는 것 같아요. 잘하고 싶어도 재능이 없으니 어떻게 잘할 수 있겠어요? 저 어떡해요? 라는 뜻일 겁니다. 근데 비단 우리가 이렇게 쓰는 용어는 공부머리뿐만이 아닙니다. 공부머리의 의미와 정반대에서 또 어른들이 흔히 쓰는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엉덩이 힘이라는 단어인데요.
즉 공부는 엉덩이 힘으로 하는 거다. 공부를 잘하는 데는 노력의 양이 가장 혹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이 말이 아이가 공부를 잘하지 못했을 때 네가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 공부는 엉덩이 힘으로 하는 거야. 근데 네가 노력을 안 해서 그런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 결과를 온전히 아이의 책임으로 돌리게 되는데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진짜 공부를 잘하는 데 있어서 공부머리나 혹은 반대로 엉덩이 힘이 정말 제일 중요한 걸까요? 실제로 당장 커뮤니티 글이나 유튜브만 찾아봐도 이 주제에 대해서 논란 종결이라는 이름으로 이야기하는 분들을 정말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런 영상이나 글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누구나 동의할 수 있는 논리적 주장이 아니라 그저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혹은 내가 주변의 사람들을 보니 이렇더라, 혹은 내가 아이들을 가르쳐봤는데 대부분 이렇더라와 같은 검증되지 않는 과도한 일반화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일부 주장들은 외국의 연구들이 국내로 잘못 전달되면서 잘못 알려진 근거 위에서 전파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요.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흔히 진실로 알고 있는 그 이야기는 사실과 조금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흔히 잘못 알고 있는 두 가지 사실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리고 나서 영상 후반부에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본질과 진실에 대해 이야기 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어른들이 공부는 엉덩이 힘, 즉 노력의 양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하실 때 가장 많이 근거로 드시는 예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건데요. 이천구 년에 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작가가 아웃라이어라는 책을 통해서 소개한 개념입니다. 책도 굉장히 화제가 된 베스트셀러였고 특히 노력을 중시하는 우리 사회에서 일만 시간의 법칙은 말 그대로 사람들 사이에서 맞아 맞아 역시 노력이 제일 중요한 거였어 라면서 히트를 쳤습니다. 일만 시간의 법칙은 앤더스 에릭슨이라는 스웨덴의 심리학자이자 플로리다 주립대 석좌 교수가 주장한 개념입니다. 처음 이 개념이 발표된 건 천구백구십 년대인데요. 에릭슨이 이제 동료들과 함께 베를린 음악 아카데미 학생들을 연구해 보니 세계적인 엘리트 연주자가 되는 학생들은 스무 살이 될 때까지 대략적으로 연습 시간이 만 시간, 또 어느 정도 잘하는 학생들은 팔천 시간, 그리고 프로 연주자가 아닌 음악 교사가 되는 걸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대략 사천 시간 정도를 연습하더라라는 연구 결과를 알아낸 겁니다. 아마추어 피아니스트와 프로 피아니스트들을 비교해봐도 비슷한 결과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연구의 요지는 결국 다른 사람이 시간을 쪼개 연습하고 있을 때 노력하지 않고 정상에 올라간 연주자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점을 주장했고 학계에 많은 반향을 일으켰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일만 시간의 법칙은 일만이라는 숫자가 너무 강렬한 나머지 지나치게 사람들로 하여금 노력의 양에 집착하게 만드는 부작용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에릭슨이 말하는 노력의 본질은 우리가 엉덩이 힘이라고 말할 때 쓰는 그냥 무조건적인 노력, 노력의 절대적인 양이 아닙니다. 에릭슨은 여기서 말하는 노력이란 deliberate practice, 즉 의식적인 노력, 의도적인 연습이라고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명확한 목적의식, 목표의식이 있고 내가 익숙하게 할 수 있는 수준의 컴포트 존을 벗어나 지금 하기 어려운 무언가에 도전하고 시도하고 반복적으로 연습하되, 네 번째로 자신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부족한 부분은 어디인지를 관찰하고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의식적으로 피드백하는 노력. 즉 이러한 노력이 일만 시간 투입되었을 때 세계 최고 수준의 성취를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즉 네 가지 중 하나라도 없이 일만 시간을 투입한다면 그 노력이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일만 시간의 법칙에서 말하는 노력의 본질은 우리가 엉덩이 힘이라고 말하는 것과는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절대적인 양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찾고 메타인지에 기반해서 자신을 객관적으로 점검하고 피드백하여 수정하려는 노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 적어도 일만 시간의 법칙을 근거로 공부는 곧 엉덩이 힘, 무조건적으로 많이 하면 돼 라고 말하기에는 그 사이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핵심들이 많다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로부터 아이들이 열심히 했는데도 성과가 안 나왔을 때 무조건 노력이 부족했다고 말하기 전에 이 아이가 공부를 하는 동기, 방법, 피드백, 습관 등에 대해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어서 두 번째로 공부머리에 대한 얘기를 좀 짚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부머리라는 용어의 맥락은 즉 공부에서 타고난 머리, 선천적 재능이 제일 중요하다는 주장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이러한 주장에 날개를 달아준 연구 결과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쯤 티비 뉴스나 인터넷 기사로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 당시 이 내용을 최초로 보도한 중앙일보 기사를 읽어드리면, 노력으로 선천적 재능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 국제적 권위의 심리학 학술지인 심리과학은 최근 과학계의 해묵은 논쟁을 잠재울 수 있는 연구 논문을 발표했다고 뉴욕타임즈가 십육 일 전했다. 논문의 결론은 아무리 노력해도 선천적 재능을 따라잡기 힘들다는 것이다. 연구 결과 학술 분야에서 노력한 시간이 실력의 차이를 결정짓는 비율은 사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다. 어떤 분야든 선천적 재능이 없으면 아무리 노력해도 대가가 될 수 있는 확률은 그리 높지 않다는 결론이다. 뉴욕타임즈의 기사를 토대로 가져와서 쓴 이 기사를 토대로 우리나라의 다른 언론사들이 많이 봐서 또 후속 기사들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다른 기사들을 찾아보면 성취에 미치는 영향의 비중이 노력이 사 퍼센트, 재능이 구십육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재능, 즉 타고난 머리가 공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명백히 검증되었다라는 내용으로까지 퍼지면서 국내 뉴스나 인터넷 기사에서 한동안 엄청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공부에서 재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이게 진짜 논란을 <laughs> 종결하는 근거다, 봐봐 내 말이 맞지 않아? 라는 대표적인 근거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 그 얘기를 이제 뉴스에서 봤을 때는 어 진짜인가? 그냥 좀 찾아보고 말았었는데 이번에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 논문을 직접 찾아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이 논문이 바로 그 논문입니다. 몇 번에 걸쳐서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논문을 꼼꼼히 읽어보고 혹여 제가 잘못 이해를 했을까봐 챗 지피티까지 활용해서 번역본을 돌려보기도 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논문에는 앞서 말씀드린 기사와 확연히 다른 내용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 연구 자체도 연구 방법과 설계에 문제가 많다는 여러 가지 비판이 있지만 그건 제가 직접 확인할 수가 없으니 넘어가도록 하고요. 논문과 기사 내용이 어떻게 다른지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 논문은 앞서 말씀드린 일만 시간의 법칙을 이야기한 앤더슨 에릭슨 교수의 한때 제자이기도 했던 잭 햄브릭 교수가 일만 시간의 법칙에 대해서 앤더슨 교수가 얘기한 것만큼 노력의 영향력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건 아니라는 주장을 하는 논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논문은 공부에서 선천적 재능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하는 논문이 아닌 겁니다. 논문 어디에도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아무리 노력해도 선천적 재능을 따라잡기 힘들다는 내용이나 결론은 없습니다. 특히 실제 기사에서 사람들에게 가장 임팩트를 주었던 이 사 퍼센트라는 결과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사 퍼센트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본인들이 논문들을 분석하고 그걸 가지고 통계를 돌릴 때 의식적인 노력의 시간, 노력의 양이라는 변수와 어떤 성과 사이에서 명확하게 상관관계라고 설명될 수 있는 지점이 사 퍼센트라는 겁니다. 즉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이 논문들을 돌려본 통계적 분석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 회색 지대라는 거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공부에는 다양한 변수가 영향을 미치고 그 중에는 숫자로 측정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노력의 양 말고도 그 사람의 동기나 태도, 그 사람을 둘러싼 환경, 그 사람이 사용하고 있는 어떤 전략과 같은 방법들을 어떻게 수치적으로 객관화된 지표로 매길 수 있을까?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실제로 이 논문에서도 education과 professions에 대한 의식적인 노력의 영향력이 훨씬 작게 나온 이유 중 하나는 두 분야에서 의식적인 노력이 덜 명확하게 정의되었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러면서 사람마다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가지고 있었던 사전적인 지식의 양이나 혹은 연구 기술, 공부 방법 같은 사전 연구의 전문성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다른 도메인에 비해 많아졌을 수 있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공부, 학술, 교육이라는 성취에는 우리가 측정할 수 없는 수없이 많은 변수가 있고 그 변수가 워낙 많다 보니 다른 영역에 비해서 노력의 영향력이 적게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 논문이 백 번 양보해서 다 맞다고 해도 또 이 비율이 맞다고 쳐도 절대로 여기에서 구십육 퍼센트는 선천적 재능이나 유전의 영향이라는 결론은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논문에서 말하는 education, 즉 공부 학술이라 번역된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공부와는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논문에서 노력의 비중이 사 퍼센트라고 말하는 Education은 공부 또는 학술로 번역이 되었는데요. 저자는 논문에서 여기서 말하는 education, 즉 공부는 주로 university 이상, 대학생, 대학원생의 학점을 가지고 분석한 연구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논문은 대학교, 대학원 같은 고등교육을 받고 있는 학생들의 공부와 학습에 대해서 연구를 한 것이고, 이 결과를 가지고 대한민국 초중고 학생들의 공부에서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결론은 과도한 일반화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공부와 타고난 지능의 관계에 대한 내용이 딱 한 줄 나오는데요. 논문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지능이 음악, 체스, 학문, 그리고 모든 전문직을 포함한 여러 도메인에서 성과를 긍정적으로 예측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다. 앞서 언급한 공부와 타고난 지능의 어떤 관계에 대한 언급도 해석을 해보면 지능이 높으면 공부에서 좋은 성과를 낼 확률이 높다는 뜻인데요. 이걸 가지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논문에서 말하길 공부에서 재능이 제일 중요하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중학생 수준의 논리적 사고만 할 수 있어도 지능이 높으면 좋은 성과를 낼 확률이 높다는 것과 좋은 성과를 내는데 지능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얘기랑은 전혀 다른 얘기라는 걸 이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 논문을 가지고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노력, 그 중에서 노력의 양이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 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는 있겠지만, 이걸 가지고 기사에서처럼 아무리 노력해도 선천적 재능을 따라잡을 수 없어, 혹은 선천적 재능이 노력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게 과학적으로 검증되었어 라고 말하는 건 논리적 오류이고 문해력이 매우 떨어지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저는 이 논문을 비롯해서 생각만큼 노력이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핵심적인 문제 제기에는 공감되는 바가 꽤 많았는데요. 이번에 영상을 준비하면서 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공부에서 노력보다 재능이 중요하다고 말하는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 교수님이 쓰신 노력의 배신이라는 책을 읽어보게 되었는데요. 열심히 노력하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다라는 일종의 노력 신드롬에 대한 신랄한 문제 제기였습니다. 모든 내용에 다 동의가 되거나 논리적으로 납득이 된 건 아니지만 적어도 이 책에서 제기하는 문제의식에는 전적으로 공감을 했습니다. 결국 그 핵심은 하나의 기준으로 사람들을 줄 세워놓고 누군가가 경쟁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지 못하면 네가 노력을 안 해서 그래, 네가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 라고 그 사람 개인의 책임으로만 몰고 가는 사회 구조적인 현상에 대한 문제제기였습니다. 아마 대부분 동의하시겠지만 분명 사람들은 각자 잘하는 것이 다르고 좋아하는 것이 다릅니다. 그리고 보통 잘하는 것을 좋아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듯 사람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범위의 일 안에서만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할 수 있고, 이 말인즉슨 내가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면 더 잘하고 싶어지고 더 좋아하게 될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저는 지난번 대입제도 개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내가 왜 서야 하는지, 왜 달려야 하는지 모르는 그 줄 세우기의 레이스에서 무조건적으로 일 등이 되고 이기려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본질은 나에게 주어진 재능은 무엇인지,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할 수 있는지를 찾아서 그 사람만의 고유성과 강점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키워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인구가 줄고 있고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더 이상 not the best, but the only, 즉 최고나 일 등보다 더 중요한 건 대체되지 않고 유일무이한 사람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한 세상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엉덩이 힘 그리고 공부 머리에 대한 조금은 비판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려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진짜 본질, 우리가 이 주제에서 놓치지 말아야 하는 핵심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공부 머리가 제일 중요하냐 혹은 엉덩이 힘이 제일 중요하냐라는 답보다 더 중요한 건 결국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자신이 가지고 태어난 공부 머리, 재능을 발휘하게 하느냐, 혹은 스스로 엉덩이 힘을 어떻게 스스로 발휘할 수 있게 만드냐가 훨씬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공부머리라고 부르는 선천적 재능이 제일 중요하다고 해도 그것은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는 하나의 씨앗인 것이지 그 자체로 완성된 열매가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더라도 그 재능을 꽃피울 수 있게 하는 환경, 예를 들어 부모님과 어떤 선생님의 조력과 지지, 지원이 없다면, 또 그 재능을 스스로 개발하고자 하는 마음과 노력이 없다면 그 재능은 꽃피우기 쉽지 않을 거라는 점에 대해서는 모든 학자들이 동의하고 있는 바입니다. 실제로 일만 시간의 법칙을 처음 소개한 아웃라이어의 저자 말콤 글래드웰은 본인의 저서에서 아웃라이어라고 얘기하는 천재성은 타고나는 것일지 몰라도 결국 그것을 꽃피우기 위해서는 가정환경, 사회문화적 환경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을 본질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엉덩이 힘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부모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누가 시켜서는 절대로 열 시간, 열두 시간 앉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앉아있다고 해도 공부하는 것처럼 보여도 진짜 공부가 아닐 가능성이 높죠. 그런 점에서 결국 진짜 아이가 엉덩이 힘을 가지고 발휘하게 된다는 것은 어떤 측면에서 또 다른 하나의 결과입니다. 결국 그 아이가 어떻게 엉덩이 힘을 가지고 발휘하게 되었느냐, 어떤 마음이 그 아이가 계속해서 앉아서 노력하게 만들었느냐가 중요한 본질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지점에서 재능을 강조하는 쪽이든 노력을 강조하는 쪽이든 모든 학자들이 동의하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결국 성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그 사람이 그 일을 왜 하는가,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하느냐가 그 결과를 다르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재능이 중요하든 노력이 중요하든 양쪽 모두의 불씨를 틔우는 가장 중요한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저는 노력과 재능만큼이나 중요한 본질 중 또 다른 하나가 바로 태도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축구 분야를 보면 늘 역대급 재능, 역대급 천재라는 말을 듣는 유망주들이 꼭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는 결국 실제 성인 프로 무대에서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는 선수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이름도 모르게 자취를 감추는 유망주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 역대급 재능을 갖고 태어나더라도 모든 사람들은 그 과정에서 실패와 슬럼프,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떤 사람은 실패와 슬럼프를 배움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며 스스로를 단단하게 만들지만 어떤 사람들은 실패를 인정하지 않거나 잘못된 것에 원인을 두곤 합니다. 결국 그렇게 그 사람은 자신의 재능을 더 개발하지 못한 채로 결국 정체되고 도태되고 맙니다. 이 두 가지 차이를 결정하는 것은 재능도 노력도 아닌 바로 attitude, 즉 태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얼만큼 자기 객관화를 하면서 자기 자신과 혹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우고 성장하기 위해 얼만큼 수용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는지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목적의식 또한 이렇게 성숙한 태도를 갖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내가 이 실패도 슬럼프도 이겨내야 할, 극복해내야 할 간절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결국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배워나가려고 할 겁니다. 그런 점에서 재능이 중요하든 노력이 더 중요하든 우리 아이들이 각자가 가진 재능을 꽃피우고 치열하게 스스로 노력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은 바로 그 목적의식과 태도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부모님들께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먼저 아이들에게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공부나 노력만을 지나치게 강조하기보다는 이 아이가 정말 좋아하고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 또 이 아이가 지금 어려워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 본질을 조금 더 그 무엇보다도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진짜 우리가 이 상황을 더 낫게 만드는 본질이니까요. 또한 아이들이 스스로 내 재능과 내 강점을 발견하기도 전에 어른들이 공부머리, 수학머리라는 말로 낙인을 찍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스스로에게 나는 이걸 못하는 사람이야, 나는 여기에 재능이 없어 라고 부딪히기 전부터, 제대로 해보기 전부터 낙인을 찍기보다는 스스로 그 시행착오를 겪어볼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그 아이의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 더 바람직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스스로 도전하고 선택한 실패만이 결국 새로운 도전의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찾을 수 있게, 좋아하는 걸 잘할 수 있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고유성이 지켜질 수 있게 부모님들이 꼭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두 가지 안내 말씀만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유튜브 라이브로 우리 아이들의 목적의식과 공부의 가장 중요한 태도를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는 시간을 가질 예정인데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라이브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영상에서 소개하거나 언급했던 책들은 제가 인사이트조 인스타그램에다가 정리해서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우리 아이들 멋지게 키워나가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